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그 삼 부 예배가 우리 교회 해피데이로 예배가 늦게 끝나는 바람에 여러분들은 의도하지 않았겠지만 찬양을 시작하기도 전에 여러분들이 자리에 먼저 와 계셔서 이런 일이 흔치 않은데, 그쵸? 근데 우리가 찬양을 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찬양팀 어제 토요일부터 와서 열심히 했으니까 뽐내는 것 좀 보세요 이러라고 일찍 오라는 거 아니에요. 찬양하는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마음을 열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말씀을 들어야 그 말씀이 내 귀에 들리는 것이지, 예, 그냥 막 헐레벌떡 뛰어와가지고 앉아서 막 말씀을 드리려고 하면 하나도 들리지가 않아요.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좀 우리 열두 시 사십 분부터 예배하니까 시간을 지켜서 십 분, 오 분 좀 일찍 와서 예배를 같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고요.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나요? 네, 다 찾으셨죠? 우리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오늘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시작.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제가 하나 글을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잘 들어보세요. 제가 이번 주에 갓피플 에스엔에스에 올라왔던 김일환 목사님의 교만이라는 책에 있는 한 내용을 갓피플에 이렇게 올려놓으셨는데, 오늘 설교랑 좀 내용이 이렇게 초반, 초반에 이렇게 소개하기에 좋은 내용인 것 같아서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조금 길어요. 몇 년 전 어떤 교회에서 수련회를 인도한 적이 있습니다. 저를 강사로 초대해 주신 분은 저와는 일면식도 없는 목사님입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 말씀을 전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은혜를 받았다고 해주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은 저를 초대해 주신 목사님이셨습니다. 설교가 끝나고 강단을 내려올 때마다 목사님은 따뜻하고 포근한 언어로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참 좋았습니다. 저를 사려 깊게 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도 있었습니다. 식당에 갈 때마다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이, 물도 안 주세요? 저기 음식이 짜네요. 아니, 주문한 지가 언제인데 빨리빨리 안 나오나요?
저는 많이 불편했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함께 갔던 식당의 서비스 매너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 그래서 매우 이상하고 불편했습니다. 마지막 날 간 곳은 중식당이었습니다. 날이 더웠고 땀이 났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자신의 머리칼을 연신 위로 올리셨습니다. 주문을 했고 메뉴가 신속하게 나왔습니다. 메뉴가 신속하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속으로 아, 다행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엄청나게 화를 내는 것입니다. 자신이 주문한 양송이 덮밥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다는 것이죠. 저는 그 머리카락을 보면서 그것이 목사님의 머리카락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이유는 곱슬 모양이 목사님의 모발과 너무 비슷했기 때문입니다. 또 날이 더워서 머리를 연속적으로 위로 올리다 보니 떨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목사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여기 주방장 나오라고 해요. 아니, 사장 나오라고 해요. 도대체 이렇게 하고 무슨 장사를 하겠다는 거야? 어떻게 음식을 팔겠다는 거야? 저는 정말 그 자리가 너무 불편했습니다. 곧장 주방장이 달려왔는데 그분은 머리카락이 없는 대머리였습니다. 심지어 주방 모자도 쓰셨습니다. 또한 종업원도 긴 생머리의 여자 종업원이었습니다. 곧장 사장님이 왔습니다. 상황을 보더니 공손하게 대답합니다. 손님, 메뉴를 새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 머리카락이 주방장의 것이나 종업원의 것이라는 것은 오해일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손님의 머리카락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이게 내 머리카락이라고요? 자신 있어요? 이거 국과수에 보내볼까? 라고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이 목사님은 그리스도인 다웠습니까? 그리스도인 다우려면 음식에 들어간 머리카락은 그냥 빼고 먹어야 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컴플레인을 하더라도 지혜롭게 할 수 있습니다. 불평이나 불만이나 비판적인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리스도인답게 지혜롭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중식당 사장님이 크리스찬인지 아닌지는 책에 나오지 않지만 누가 봐도 상황에 대처하는 방법은 사장님이 지혜로웠습니다. 맞죠? 근데 우리가 일상을 살다 보면 여러분 직장이나 학교나 뭐 교회 외부에서 만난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들 꼭 만나게 됩니다. 크리스천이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다니는데 그 말이나 행실은 전혀 크리스천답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나도 신앙인이라고 같이 이렇게 이야기하기에 너무 부끄럽게 만들 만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 십오 절의 상반절에 보니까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라고 말씀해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주로 모신 사람은 그분의 거룩을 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분의 거룩을 닮아가려고 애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거룩을 나타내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선한 말과 선한 행동과 선한 양심입니다.
함께 읽은 우리 베리, 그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받는 고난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들은 말씀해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세상과 다른 길을 간다는 거고, 넓은 길이나 편안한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는 좁은 길로만 가는 우리가 어리석고 무지하다고 여겨질 수 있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난도 받고 손가락질도 받고 또 방해나 배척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겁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팔 절부터 십일 절. 우리 읽진 않았지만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아멘. 이 모든 것이 결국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선한 말과 선한 행동을 하라는 겁니다. 악을 악으로 갚고 욕을 욕으로 갚는 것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방식인데 그리스도인들이 똑같이 갚아주는 것으로 복수하면 되겠습니까? 악을 당하면 욕을 들으면 당연히 갚아주고 싶은 것이 사람의 당연한 마음이지만 오늘 성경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구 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와 여러분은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도리어 복을 비는 자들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요. 부르심을 받았다. 복을 비는 자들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리고 이어서 뭐라고 말해요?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인들의 선한 말과 선한 행실은 흘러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쓰는 말 선한 영향력 이런 말 쓰잖아요. 그렇게 표현하듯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선한 것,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선한 말과 선한 행실과 선한 양심은 소멸되지 않고 서로에게 흘러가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소멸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묻겠죠. 아니 바보같이 그걸 왜 참습니까? 그런 걸 왜 그냥 놔둡니까? 뒤집어 엎어야지. 한마디 했어야지. 근데 오늘 말씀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십오 절에 뭐라고 말한다고요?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을 붙드는 사람들입니다. 보이는 것에 연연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욕을 욕으로 갚는 그런 복수에도 열을 내지 않는 우리들을 세상 사람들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느냐고 아마도 우리에게 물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품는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 안에 품는 소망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출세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아, 예수 믿으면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거 포기해야 되는 거구나. 예수 믿으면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것은 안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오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높은 자리에 있든 낮은 자리에 있든 돈이 많든 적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해하고 그분으로 인해서 소망을 갖는 삶. 실제로 우리의 삶은 변하지 않고 상황은 똑같다 하더라도 예수님 때문에 만족하고 기뻐하는 것, 선한 일을 위해서 선한 양심이 작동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을 살아내는 그리스도인들의 태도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설교를 잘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설교할 때 거의의 제목들이 리더의 자세, 무슨 뭐의 태도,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야기해요. 그리스도인답게 살기로 여러분 결심했다면 그럴 만한 자세와 태도를 갖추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을 쫓는 사람들이고 그것을 결단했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자세와 태도를 갖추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나 예수 믿지만 선한 양심 따위는 내가 갖다 버릴 거야. 예수를 잘못 믿고 있는 거예요. 분명하게 예수를 믿는다고 당당하게 말할 수 없는 거죠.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목사님이시지만 식당에 가서 컴플레인을 지혜롭게 하지 못하는 것, 화를 내는 것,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부끄러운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오히려 눈에 보이지 않는 소망을 품는 우리를 비난하는 자들이 있을 거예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좁은 길로 가고 편안하지 않은 길로 가면 당연히 손가락질하고 왜 저렇게까지 하는 거야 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따라오는 것은 당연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마음에 예수를 주로 모시고 우리 안에 소망을 품고 살면 도리어 그 비난하는 자들, 비방하는 자들이 부끄럽게 되는 것이라고 십오 절에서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해피데이가 이제 한 주 남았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전체 해피데이였고 다음 주 우리 청년부 해피데이 디데이입니다. 우리가 태신자를 작성했잖아요. 거기 밑에 기도 제목도 작성했는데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복음 대상자, 복음의 대상자, 태신자들에게 선한 말과 선한 행동과 선한 양심으로 대하시고 있는지 질문하고 싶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범이 되고 계십니까?
복음을 전한다는 게 사실 우리가 되게 거창한 것 같고 어려운 것 같고 또는 그냥 전도지 하나 나눠주면 될 것 같은 아주 단순한 일처럼 보일 수도 있겠으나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거죠. 내가 선한 말을 하고 내가 선한 행동을 하고 어려운 중에도 선한 양심을 보일 때 우리 속에 있는 그 소망을 궁금해하는 자들에게 아, 내가 믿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이 중에도 이 힘든 와중에도 내 안에 선한 양심과 선한 말과 선한 행동이 나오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의 말과 행동과 양심을 통해서 우리의 태신자들이 예수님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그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태도여야 될 줄로 믿고 해피데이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자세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남은 한 주간 동안에 선한 말과 선한 행동과 선한 양심으로 예수님을 나타나게 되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합시다. 잠깐 기도할 건데요. 말씀 오늘 뒤에 행사 때문에 짧았지만 우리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태신자를 품었는데 매번 진행되는 이 해피데이에 매번 태신자를 쓰라고 해서 쓰기는 썼는데 사실 하나님 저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너무 편안한 사람이라 선한 말도 선한 행동도 선한 양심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말씀 들은 대로 이번 한 주간 동안에 내가 품은 태신자에게 복음을 전할 때 혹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기 너무 부끄러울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선한 말과 선한 행동과 선한 양심으로 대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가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품은 태신자에게 또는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내면서 선한 말과 선한 행동과 선한 양심으로 살아내는 자 되게 하옵소서. 결단하는 기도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